주말인 오늘 맑고 포근해서 꽃 구경하기에도 더할 나위 없이 좋은 날이었습니다. 하지만 휴일인 내일은 전국이 점차 흐려져 영동과 남부지방에 오후부터 비가 오겠고 남부지방에선 바람까지 강하게 불겠습니다. 강원 산간지방에선 오후 늦게부터 눈이 쌓이겠고 충청과 영서지방에도 밤한때 빗방울이 조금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현재 중북부 지방으로 구름이 끼어있지만 비구름은 아닙니다. 내일은 남서쪽에서 다가오는 저기압의 영향을 점차 받겠는데요. 그리고 내일부턴 해 뜨는 시간이 오전 여섯 시대에서 다섯 시대로 바뀌겠습니다. 지역별 내일 날씨입니다. 영동과 남부지방에선 오후부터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의 비가 오겠고 강원 산간지방에선 오후 늦게 일에서 오 센티미터의 눈이 쌓이겠습니다. 서울, 경기를 제외한 그 밖의 지방에서도 밤 한때 빗방울이 조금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서울이 칠 도 등 오늘보다 조금 높겠지만 한낮의 기온은 서울이 십오 도 등으로 오늘보다 이 도에서 오 도가량 떨어지겠습니다. 울릉도와 독도에서 오후 늦게 비가 오겠고 먼 바다에선 삼 미터 안팎의 점차 높은 파도가 일겠습니다. 모레 전국에 비가 온 뒤 점차 개겠고요. 다음 주 중반경에도 비 소식이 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